히브리서 십삼 장 십칠 절 다 함께 봉독합니다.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그들은 너희 영혼을 위하여 경성하기를 자신들이 청산할 자인 것 같이 하느니라. 그들로 하여금 즐거움으로 이것을 하게 하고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라. 그렇지 않으면 너희에게 유익이 없느니라. 아멘. 너희를 인도하는 자들, 뭐 오늘날 치면 이제 목사를 의미하는데요. 어, 그들에게 순종하고 복종하라. 왜냐하면 어, 너희가 잘못했을 때, 너희가 죄를 졌을 때, 너희가 어떤 일이 있을 때, 기도 제목이 있을 때 마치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너희가 빚을 지면 마치 자신이 갚아야 될 사람들처럼, 너희가 문제가 생기면 마치 자신의 문제처럼 그렇게 하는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근심으로 하게 하지 말고 즐거움으로 하게 하십시오라는 이제 그런 권면이죠. 이건 서로서로의 의무, 이건 서로서로의 지켜야 될 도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목회자는 어, 성도들의 죄나 문제와 아픔, 기도 제목을 위해서 마치 자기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어, 성도들이 잘 되기를 자기 자신 잘 되는 것보다 더 우선하는 그런 일을 하시오라는 권면이기도 하고요. 두 번째, 성도들은 또 그런 사람을 존중하고 순종하고 복종하시오라는 의미입니다. 그것이 즐거움으로 하게 하는 겁니다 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고, 또 성서의 여러 곳에 보면 그것들을 위해서 부대적인, 부수적인 필요한 많은 것들을 공급하시오라는 의미이기도 해요. 그래서 이것은 서로서로의 선순환의 문제입니다. 근데 이 선순환이 끊어지면 악순환이 반복될 수밖에 없죠. 종종 사람들이 교회를 정치적 관점에서 이해를 해요. 제가 장로님들을 보면서 다는 아니지만 종종 장로님들의 생각은 교회를 정치적 관점에서 생각을 하는 것들을 종종 봐요. 정치적 관점이라고 다 나쁜 건 아닙니다. 정치적 관점도 좋은 관점들이 있어요. 성서 안에서, 말씀 안에서. 근데 그것이 아니라 어떤 파워 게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로 생각한다면 그것은 굉장히 잘못된 거죠. 정말 옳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지 않습니다. 그건 서로 서로가 망하는 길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하면 좀 더 교회를 세워나가고 어떻게 하면 좀 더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까라는 이런 고민을 하는 사람들, 이 고민 때문에 이 모든 것들이 필요한 것이지, 이 목적과 이 고민을 잃어버리면 이것은 아무 의미가 없어요. 하나님이 열납하지도 않고 하나님이 기뻐하시지도 않습니다. 어떻게 하면 교회를 아름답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성도를 온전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봉사일을 하게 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그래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세워갈 수 있을까? 이것이 하나의 목적이었을 때 오늘 말씀의 의미를 지니는 거예요.
이 공통의 목적을 갖지 못하면 오늘 말씀은 아무런 의미를, 가치를 지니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의 배경은 그런 거예요. 목사나 장로나 집사나 권사나 모두는 다 공통의 관점을 가져야 됩니다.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걸 좀 더 세분하게 말한다면 늘 연약한 성도를 온전히 세워가고 또 그들로 하여금 세워서 이제는 봉사를 받는 사람이 아니라 봉사하는 사람으로 세워가고, 그러므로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가 온전히 세워지는 목적, 이 목적을 공유하십시오. 그리고 이 목적 안에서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고 복종하고 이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죄에 대해서 마치 자신의 문제인 것처럼 자신이 청산할 자인 것처럼 하시오라고 말하는 거죠. 바울이 오네시모를 위해서 간구하면서 뭐라고 그럽니까? 혹시 그가 빚진 것이 있으면 내게 돌려라. 내가 대신 갚겠다라고 말을 하죠. 이제 이런 것들과 같은 동일한, 동일선상에서 이해될 수 있는 그런 말씀들입니다. 여러분은 무엇을 공유하고 무엇을 목적으로 하고 있나요? 가장 큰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이고요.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세우는 것이고 확장하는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를 준비하는 겁니다. 그리고 좀 더 세분한다면 연약한 성도들을 돕고 온전하게 하고 그들이 하나님을 발견하고 그들이 예수 안에 성장할 수 있도록 돕는 역할. 그래서 이제는 그들도 계속 도움을 받는 사람이 아니라 이제는 돕는 사람, 섬기는 사람으로 성장해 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이끌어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자녀를 양육하면 어떻게 합니까? 자녀들이 어릴 때는 돕지요. 이제 성장하면 스스로 밥벌이하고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그렇게 격려하고 독려하고 가르치죠. 그런 것 없이 자녀에게 평생 부모가 먹여 살려줄 테니 너 그냥 이대로만 있어 라고 말하는 부모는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부모가 그 자녀가 평생 같이 살 수가 없어요. 부모가 먼저 떠나잖아요. 그러니까 떠나기 전에 뭐가, 뭐 해놓는 거죠? 충분히 자립해서 부모가 없어도 세상을 살아갈 수 있도록 자립시키는 것이 부모가 자녀를 사랑하는 거지. 평생 내 품에만 있어. 내가 시키는 대로만 해. 내가 너 먹여 살려줄게. 이건 자녀를 사랑하는 게 아니잖아요. 우리가 누군가를 사랑한다는 건 그런 겁니다. 첫째는 그의 약함을 세워주고, 두 번째는 이제는 그도 스스로 알아서 봉사할 수 있고 섬길 수 있는 사람. 이렇게 세워져 가는 것이, 이렇게 세우는 것이 우리가 할 일입니다. 그래서 결국은 그 결과가 뭐죠? 그리스도의 교회가, 주님의 몸된 교회가 온전해지는 거죠. 왜냐하면 지체, 지체, 지체들이 다 서로, 서로 각자 자기 역할을 온전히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건 정말 온전하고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몸, 이것이 되는 거지요.
오늘 말씀들은 이러한 배경하에서 이해되고 이러한 배경하에서 적용되고 이러한 배경하에서 우리가 묵상해야 될 이 말씀입니다. 이 배경을 가지고 이 말씀 묵상하시고 깊이 순종할 수 있는, 깊이 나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